자, 1073번이야. 정삼각형 ABC에 대하여 A하고 B가 주어져 있을 때 꼭지점 C의 좌표를 물어보지. 자, A라고 하는 게 얼마? 1,2가 주어져 있고 B라는 i가 마이너스 1, 마이너스 2가 주어져 있어. C라는 점의 좌표를 모르니 A, B라고 하자. 자, 삼각형 뭐? A하고 B하고 C라는 i가 뭐? 정삼각형이래. 정삼각형. 그럼 우리가 정삼각형이라는 글을 읽고 무엇을 떠올려야 돼? 우리가 뭐? 변의 길이, 변 AB, 변 BC, 변 CA가 모두 같겠지. 물론 각도 있어. 각이 60도. 근데 우리가 각이 60도인 거 지금 잴 수가 없잖아. 그래서 쓸 수 있는 건 뭐? 변의 길이가 모두 같다. 그러면 우리가 뭐? A에 대해서 이 거리와 이 거리를 각각 구해서 같다고 해버리면 되지. AB, 변 AB의 거리와 뭐 변 AC의 거리가 같다. 그다음 또 어디야? 얘랑 뭐 변 BC의 거리가 같다. 맞지? 각각에서 식을 쭉 한번 적어보면 돼. 자, 일단 AB의 거리, 선분 AB, 변 AB의 거리라고 하는 건 둘 다 숫자로 정해져 있지. 그럼 뭐 루트로 얘는 확정된 수로 나오겠다. 루트에 1 마이너스에 마이너스 1, 1 마이너스에 마이너스 1인가 플러스 1의 제곱 더하기 2 마이너스에 마이너스 2 하면 플러스 2의 제곱이지. 그래서 루트에 2의 제곱하면은 얼마? 4 더하기 4의 제곱하면 16. 따라서 얼마? 루트에 20이네. 그럼 거리가 루트 20이네. 자, 이 상황에서 얘가 얼마? AB가 지금 루트 20인 거고 AC하고 BC를 구하면 돼. 맞지? 변의 길이 AC라고 하는 건 얼마? 루트에 얼마? AC라고 하는 건 얼마? A-1의 제곱 더하기 B-2의 제곱. 됐어? 얘가 AC. 그 다음 또 뭐 해야 돼? BC. 변 BC의 거리. 맞지? BC라고 하는 건 루트에, 맞지? 루트에 A 마이너스 마이너스 1 하면 A 더하기 1의 제곱 더하기 B 마이너스에 마이너스 2 하면 B 더하기 2의 제곱이 되지. 됐어? 그럼 뭐 얘네 각각이 모두 뭐 지금 루트 20이라는 세트잖아. 루트 20이라는 말이지. 그럼 뭐 연립 이렇게 풀면 되겠지. 루트 루트 벗겨버리고 제곱해서 전개해버리자. 즉 a의 제곱 마이너스 2a 더하기 1 더하기 b의 제곱 마이너스 4b 더하기 4는 얼마? 안에 20이 될 거고, 앞에 밑에 있는 건 a제곱 플러스 2a 플러스 1 더하기 b의 제곱 플러스 4b 더하기 4는 20이 되겠네. 됐어? 따라서 우리가 뭐 얘네를 연립을 잘 해서 풀 건데, 위의 식하고 밑에 식 자체에 대해서 우리가 처리해야 되는 게 위에 있는 식에서 밑에 있는 식 빼버려.
빼버리면 얼마? 마이너스 4a 하고 요 a a제곱 b b제곱 사라지지. 마이너스 8b 4 4도 사라지지. 그럼 20 20도 사라지겠네. 결과 뭐 얘는 0이네. 됐어? 따라서 마이너스 4a라고 하는 게 8b가 되다 보니까 얼마? 마이너스 4를 양쪽에 나눠버리면 a라고 하는 건 마이너스 2b라고. 됐어? A가 마이너스 2b네. 자, 맞지? A가 마이너스 2b가 나왔고 a가 마이너스 2b라는 걸 넣어서 거리가 루트 20인 걸 넣어야 되지. 얼마? A가 마이너스 2b. 이걸 어디? 여기다 넣어버리면 되지. 넣어서 계산한 결과값이 얘잖아. 맞지? 우리가 a는 얼마? 마이너스 2b니까 이 식을 위에 있는 식에다 넣어버리면 여기다, 그러니까 제곱하기 전에 있는 걸 넣어버리는 게 좀 더 편하겠지. 따라서 우리가 뭐 여기 있는 식에다가 a는 마이너스 2b를 넣어버리면 루트에 얼마? 마이너스 2b 마이너스 1의 제곱 더하기 b 마이너스 2의 제곱이라고. 맞지? 그럼 얼마? 루트 루트 벗겨지고 얘는 전개해버리면 플러스 플러스가 되겠지. 제곱이니까 4b의 제곱 플러스 4b 더하기 1 더하기 b의 제곱 마이너스 4b 더하기 4. 맞지? 정리를 해버리면 얘는 뭐가 돼? 5b의 제곱에다가 요거 요거 사라지고 더하기 5네. 맞지? 얘가 루트 안에 있는 값일 거고 이 루트 안에 있는 값이 얼마가 돼야 돼? 20이 돼야 된다고. 따라서 얼마? 5b의 제곱은 얼마? 15가 되고 5를 나눠버리면 얼마? B의 제곱이라고 하는 건 3이라고. 결과적으로 b는 얼마? 플러스 루트 3이거나 마이너스 루트 3이겠네. 됐어? 따라서 a라고 하는 건 마이너스 2배니까 마이너스 2 루트 3이거나 2 루트 3이야. 됐어? 단 점 C는 4분면 위에 있대. 이 중에 4분면 위에 있는 거야. 4분면은 1, 2, 3, 4. X좌표는 양, Y좌표는 음. 점의 좌표를 적어버리면 2 루트 3, 마이너스 루트 3과 또 뭐 마이너스 2 루트 3과 루트 3이지. 이 중에 4, 4분면에 있는 건 뭐야? 풀마니까 풀마지. 그럼 얘지. 그래서 2 루트 3, 마이너스 루트 3이 4, 4분면에 있는 점이라고. 예. 따라서 우리는 뭐 점의 좌표는 2 루트 3, 마이너스 루트 3이라고. 됐나? 됐지? 2 루트 3, 마이너스 루트 3 이렇게 적자. 됐지? 끝.